한 주간의 사건 사고와 광주 소방 소식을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한 주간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지난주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15건으로 2,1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291건의 구조 현장에서 85명을 구조하고 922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차량에서 불이 나 엔진룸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28일 오후 2시 30분쯤 서구 매월동 인근 제2순환도로를 달리던 승용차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해 도로 한복판에 멈춰섰습니다. 정밀 감식에 나선 서부소방서는 차량 엔진룸에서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31일 오후 1시 27분쯤 남구 진월동에서 발생한 손가락 끼임 사고입니다. 교실 바닥에 있는 타공 철판에 초등학생 윤모양의 손가락이 껴 빠지지 않게 되자 119에 구조 요청을 한 겁니다. 출동한 119 구조대는 손가락 주변을 핸드크림으로 도포한 뒤 손가락을 빼냈습니다. 반지 등 끼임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얼음찜질로 붓기를 가라앉힌 후 식용유나 핸드크림으로 도포하면 쉽게 빼낼 수 있습니다. 서구 덕흥동 인근 영산강변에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 119 특수구조대원들이 출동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소방관들은 드론을 날려 사고 위치를 확인한 뒤 수영으로 접근해 수난용 들것을 이용해 시신을 인양한 후 경찰에 인계했습니다. 멈춰선 SUV 차량 앞뒤로 경찰차가 가로막고 소방관들이 차량을 흔들지만 차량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1일 새벽 0시 50분쯤 서구 매월동 농산물 도매시장 사거리에서 음주운전자가 차 안에서 잠이 들었다는 경찰 신고가 접수돼 남부소방서 119 구조대원들이 문개방 기구를 이용해 차량문을 개방한 뒤 경찰에 인계했습니다. 음주운전은 살인행위입니다. 한잔 술에도 음주운전은 절대 금물입니다. 3일 오전 11시 37분쯤 도심 주택가에 뱀이 나타났다는 신고가 접수돼 119 구조대가 출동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구조대는 장비를 이용해 뱀을 포획한 뒤 인근 야산으로 풀어줬습니다. 광주에 최초로 들어서는 재난안전종합체험관인 빛고을 국민안전체험관 착공식이 지난 1일 북구 오치동 체험관 건립부지에서 열렸습니다.
2021년 상반기 목표로 지상 4층, 지하 1층, 연면적 7,203제곱미터로 건립되는 빛고을 국민안전체험관은 산악안전, 호우 재난안전 등 생활 속 재난재해에 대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무등산, 광주천 등 광주의 특색을 체험 요소로 반영했으며 지진체험, 버스 안전체험 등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흐름에 적합한 가상현실 영상을 접목시키고 폭력 예방, 중독 예방 등을 교육할 수 있는 학생안전체험존 등 8개 체험존, 23개 체험시설로 꾸며집니다. 체험은 미취학 아동부터 성인까지 가능하며 일일 600명, 연간 약 18만 명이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착공식에는 이용섭 광주광역시장을 비롯해 구청장, 시의원 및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시소방안전본부 관계자는 빛고을 국민안전체험관은 반복된 학습과 교육 경험을 제공해 시민들의 습관과 문화를 바꾸는 변화와 혁신의 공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안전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